GGA 지구를 지켜라! 안녕하세요. GGA 시현,
지제이 승훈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지구인 생활 환경 용어를 배워보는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저에게 환경 용어에 대해 설명해 주실 교수님을 모셔보도록 할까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지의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환경을 걱정하고 또 환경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지지에이 교수 김중입니다.
교수님, 지난 한 주 동안 오늘 이 시간을 너무 기다렸는데요. 오늘은 어떤 환경 용어들을 배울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아, 그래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이제 대기오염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숨쉬고 있는 공기가 오염이 되는데 그런 오염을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는지 몇 가지 용어를 알아봤고요. 사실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이제 공기만 필요한 건 아니겠죠. 땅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먹을 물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이제 땅이 오염이 되는 것을 우리가 토양 오염이라고 하고, 또 물이 오염되는 것들을 수질 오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토양 오염과 수질 오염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GGA 슬기로운 지구인이 되기 위한 환경 용어 공부 시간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교수님, 수질 오염 얘기를 할 때 적조현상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적조현상이란 무엇인가요?
네, 적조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신문이나 뭐 티비 뉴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얘기가 되는데, 적조의 적자는 빨간색, 붉은색을 의미하는 게 적자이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조, 조자는 이제 조류라고 하는 거를 의미를 해요. 아, 그래서 이 적조 현상이라고 하는 거는 붉은 색깔을 띠는 조류가 많아지는 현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생활을 하면서 이 발생이 되는 여러 가지 생활 오폐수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오폐수가 연안, 바닷가 연안 지역에 흘러 들어가면 질소 또 인이라고 하는 것이 많이 생기게 되고, 이 질소 인이라고 하는 거는 금방 얘기한 적조라고 하는 것이 먹고 사는 그런, 어, 음식물 같은 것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런 오폐수가 많아지면 적조도 굉장히 많아지고, 이 적조가 많아지면 바닷가나 혹은 뭐 강도 마찬가지로 붉은색을 띠게 되는 것을 우리가 적조 현상이라고 하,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적조 생물들이 많아지게 되면 독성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적조들이 바다, 어, 바다 밑에 가라앉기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독성이나 이렇게 가라앉아서 부패가 생기게 되면 이 어패류라고 하는 거, 물고기나 혹은 조개와 같은 것들이 이, 이 부패하게 되고 바닷가 연안이 썩어버리는 현상, 이런 것을 우리가 적조 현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비슷한 말로는 부영양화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부영양화요?
음, 처음 들어보는 말인 것 같은데 아까 말한 적조현상과 같은 건가요?
아, 비슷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 부영양화에서 첫 번째 글자인 부는 부자라는 걸 뜻해요. 부자가 되면 좋겠죠?
네.
네. 그래서 부영양화는 영양이 부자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양이 아주 많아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강이나 바다에서 사는 아주 작은 생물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음식물이 많아진다는 뜻이고, 그런 것들이 많아지게 되면 이 플랑크톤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어, 결국은 물속의 산소를 감소시키게 되고 수질이, 그러니까 물의 질이 많이 악화되는 현상을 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부영양화 현상이 생기는 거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생활하면서 버리는 이 지저분한 물, 또 공장에서 나오는 폐수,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면 그런 부영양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럼 조류가 과다번식하다고 하셨는데 조류는 뭘 말하나요?
아, 조류. 앞에 적조 현상에서도 이제 조류가 붉은색을 띈다고 얘기를 했는데, 조류는 이 물속에 사는 아주 작은 플랑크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먹고 사는 먹이에 해당하는 것이고, 어, 플랑크톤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식물성 플랑크톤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일반적으로 물속에 살고 있는 부유식물이 돼요. 그래서 무기물이라고 하는 거를 영양으로 섭취를 하고, 또 광합성이라고 하는 것을 합니다. 그러니까 햇빛을 받아서 영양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아지게 되면 우리가 물을 먹으려면 이제 정수라고 하는 거를 해요. 정수 처리를 하는데, 그러니까 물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우리가 먹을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수 처리하는 과정이 상당히 어렵게 되고, 또 수돗물에서 좀 이상한 맛 혹은 냄새 같은 거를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교수님, 저희 집에선 합성세제를 쓰고 있는데 합성세제도 수질 오염의 원인이 되나요?
그렇죠. 우리 집에 보면 합성세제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예를 들면 비누 같은 것도 우리가 합성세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런 합성세제는 천구백삼십 년대 초, 어, 그러니까 예전에 뭐 일 차 대전이라는 전쟁이 아주 큰 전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비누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합성세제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비누는 우리 동물이나 식물에 보면 기름 성분이 있어요. 우리 고기를 먹을 때도 기름 성분이 있잖아요. 어, 그런 걸로부터 비누를 만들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서 이제는 이제 인간이 뭔가 어떤 그 기본적인 이 석유 화학 계통에서 나오는 원료를 만들어서 이게 조, 조합을 해서 합성해서 만든 것이 합성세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합성세제를 만들 때 우리가 비누를 쓸 때 가능하면 깨끗해지는 게 좋, 좋잖아요. 그래서 세척력도 높여야 되고 또 냄새도 향긋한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런 냄새를 위한 것도 어, 가미가 되고 또 표백제 같은 성분도 들어가고 효소제 같은 성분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그런 성분들이 결국은 우리가 마시는 물, 또 우리가 사용하는 물을 오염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제품을 구입할 때 합성세제인지 아닌지를 꼭 살펴봐야 할 것 같네요. 그동안 저희가 모르고 환경오염을 너무 많이 시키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근데 그 합성 세제를 꼭 사용하지 않는 것보다 가능하면 줄여서 사용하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우리 지지에이 여러분들을 보면 제 마음도 아주 든든합니다.
그럼 이제는 토질 오염에 관한 용어를 알아볼까요?
교수님, 저희가 쓰는 건전지가 정말 토질오염을 시키는 건가요?
네, 우리 건전지도 굉장히 많이 쓰고 사실은 뭐 건전지뿐만이 아니고 우리 휴대폰 같은 데도 이제 전기를 사용해야 되니까 그 전기를 저장하기 위한 이 저장 장치가 다 들어있는데 건전지, 특히 이제 수은 함유량이 많은 알칼리 전지나 수은 전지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수은이 포함이 돼 있고 이것이 토양을 오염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 만약에 이런 수은이 들어있는 건전지 같은 것들을 쓰레기 소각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쓰레기를 아주 높은 열로 태우는 건데 여기서 태우게 되면 수은 증기라는 게 발생을 해요. 그래서 수은이 대기 중에 포함이 되고 사람이 그거를 숨 쉴 때 들여 마시면 아주 인체에 심각한 영향을 발생을 시키기도 합니다. 또 혹은 먹어도 아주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 수은은 아주 위험한 건데 따라서 우리가 그런 수은 전지나 건전지 같은 거를 이 쓰레기 버리는 곳에다가 그냥 버리게 되면 이 수은이 흘러나와서 땅을 오염시키게 되고 그 오염된 땅에서 우리가 농작물을 키우면 그 농작물이 수은에 중독이 되고 그 농작물을 사람이 먹으면 사람도 수은 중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위험한 것이고 그렇지만 우리가 건전지 같은 걸 사용할, 사용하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하고 나면 버릴 때 꼭 잘 분리수거를 해야 돼요. 정해진 장소에 꼭 버려서 분리돼서 처리를 해야 환경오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수님, 농약도 토질 오염을 시킨다고 하던데요?
네, 그렇죠. 어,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농약을 많이 쓰게 돼요. 이 농약을 쓰는 이유는 우리는 이제 예를 들어서 그 농작물을 키우는데 병충해가 많이 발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병충해를 없애기 위해서 농약을 쓰, 쓰고 또 가능하면 이제 농작물 생산이 많아져야 되니까 우리 사람도 많아지면 먹을 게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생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서도 우리 농약을 사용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이 대부분의 경우에 이 농약에는 어, 유해한 화학 물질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병충해를 죽이려면 그거를 죽일 수 있을 만큼의 약품이 필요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이 어, 실제로 어, 토양을 오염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무농약 제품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농약을 쓰지 않고 그런 어, 농작물을 키우는 것들이 있고, 또 친환경 농법이라고 하는 농법으로 농작물을 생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사람의 인간의 건강을 위해서 또 토양의 에, 오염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 무농약 제품이나 친환경 농법으로 지은 농작물을 먹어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 쓰레기 때문에 문제가 많잖아요? 쓰레기도 역시 토지를 오염시키겠죠?
그렇죠. 우선 쓰레기 양이 많아지는 것도 문제예요. 어, 우리는 환경 오염을 피하기 위해서는 쓰레기 양을 줄이는 것도 필요하고, 쓰레기를 이렇게 한 군데 쌓아놓게 되면 침출수라고 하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쓰레기가 오래되면 거기가 이제 좀 습해져 가지고 그 쓰레기 녹음물 같은 게 땅속으로 가라앉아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토양을 오염, 오염시키게 되는 거고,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토양이 오염되면 우리가 먹는 음식물도 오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어, 위험한 것이고, 그래서 쓰레기를 처리할 때는 그런 침출수가 생기지 않도록 잘 처리를 해야 되고, 또, 또 이 가축 같은 것도 기를 때 그런 이제 오폐수가 많이 발생을 하고 이게 침출수가 되는데, 이런 것도 잘 관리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이런 침출수는 다행히도 우리가 어, 모아지기만 하면 충분히 생물학적으로 깨끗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가 토, 토양이 오염되지 않도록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폐수 처리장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거기에서는 그런 침출수나 폐수를 깨끗하게 만들어서 이제 버릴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죠.
정말 다행이네요.
오늘도 환경 용어를 우리 지지에이 여러분들하고 배워봤는데, 아, 여기서 교수님이 몇 가지 중요한 거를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아, 뉴스나 신문에 많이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탄소 중립이라고 하는 거예요. 들어봤어요?
탄소 중립 저 들어봤어요. 교수님, 환경오염 원인이 되는 탄소를 줄이자는 것이죠?
그렇죠. 어, 환경 오염 중에서 특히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대기 오염에 관한 문제가 되는데, 요즘에, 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구의 온도가 자꾸 올라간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이유를 과학자들이 살펴봤더니 이산화탄소가 많이 발생이 돼서 지구의 온도가 자꾸 올라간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자꾸 이제 아열대 기후화 된다고 해요. 자꾸 더워지고 있는 것이 문제죠. 그래서 탄소 중립이라는 것은 가능한 탄소 배출을 줄여야, 줄여야 되겠고, 그리고 지금 현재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하면 없앨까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탄소 중립, 다른 말로는 이제 우리가 넷 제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사람이 살면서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안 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이 탄소 중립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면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만큼 현재 있는 탄소를 줄이자는 겁니다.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가장, 가장 오래된 방법 중에 하나는 나무를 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무를 심어서, 어, 이산화탄소를 많이 흡수하거나, 아니면 조금 전에 얘기했던 쓰레기 배출을 줄이는 것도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청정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에너지나 혹은, 어, 풍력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방법도 한 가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면 오염이 훨씬 줄어들 수 있겠네요.
아, 어쨌든 지금까지 여러 가지 우리가 환경 용어에 대해서, 아, 알아봤는데 우리 지제이 친구들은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여러 용어들을 알게 되니까 훨씬 이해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이제 환경오염에 대한 얘기를 하면 더, 이, 더 많이 이해하고 알아듣기 쉬울 것 같아요.
그래요. 환경에 대한 용어들이 우리 지지에이 친구들한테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새롭게 만들어지는 용어들이 많이 있고 또 영어를 섞어서 쓰는 것들도 많이 있어서 좀 어렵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계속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면 진짜 지구 환경에 대해서 저처럼 교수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쉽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 저희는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지에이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지지에이 승훈,
지지에이 시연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지지에이 지구를 지켜라는 매주 목요일 오후 네 시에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